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대상홀딩스입니다. 업종 분석, 오늘은 코스피입니다. 일봉은 중간쯤 되고요. 거래량은 강세고 이평선도 중간쯤 됩니다. 그래서 강보합으로 정의합니다. 기초분석 6개 중에 첫 번째 재무표입니다. 특 A등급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평가되어 있죠. 왜 그러냐면 일단 재무표를 보시면 2020년 올해의 6월달 값이, 즉 2분기까지 값이 나와 있습니다. 드문 일인데요. 어쨌든 그래서 분석하기가 좀 수월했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63.74입니다. 이 정도면 극히 좋은 거죠. 거기에 ROE도 19.66으로 좋고요. 이것도 대단히 좋은 겁니다. 유보율과 부채 비율도 아주 우량한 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재무 비율로는 이 종목 특 A등급이라고 불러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가치 비율을 보시면 PER과 EV for EBITDA를 보시면 5가 안 되고 있습니다. 지극히 사업을 잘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PBR도, 즉 청산가치, 주가 순자산 비율도 0.5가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거기에 주가 현금흐름 비율, 그리고 주가 매출 비율도 대단히 좋습니다. EVA 값 당연히 좋고요. EBITDA도 우량합니다. 그래서 재무표로 보면 이 종목 대상홀딩스는 극히 좋은 상태에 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기초분석 6개 중에 두 번째 선행지표. 선행지표는 일봉, 이평선, 거래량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일봉은 장대 양봉이었죠. 거기에 이평선도 정배열 상태에 와 있습니다. 다만 거래량의 문제인데요. 거래량이 줄어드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divergence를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이 divergence가 해소되는 시점이 눌림목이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봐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줄면서 올라 크게 가지는 못할 것으로 봅니다. divergence죠. 여기서 크게 못 간다는 이야기는 이 종목이 곧 꺾일 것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의 상승세는 한번 쉬었다가 갈 가능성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초분석 6개 중에 세 번째 타이밍 역시 계곡선입니다. 매수 시그널이고요. 매수 전환에서 한 단계 올라섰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현재 시그널, 위치의 시그널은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것이 매수 전환이었는데요. 매수 전환에서 매수로 뛰어 올랐고 그리고 이것은 매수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기초분석 6개 중에 네 번째 볼륨과 OBV입니다. 상승 거래량이 급증을 했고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가 원래 거래량을 상승일 때는 더하고 하락일 때는 뺍니다. 그런데 빼는 하락 거래량보다 더하는 상승 거래량이 많았기 때문에 상승장 시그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즉 거래량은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유의할 점이 있는데 뭐냐면 OBV는 거래량 지표이긴 하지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거래량 차트는 divergence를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어떤 것이 맞느냐고 할 때 저는 원래 divergence가 본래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원자력이니까요. 기초분석 6개 중에 다섯 번째 PNF 차트 상승장이고요. 상승 목표가가 14,590원입니다. 자, 여기서 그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상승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신뢰감을 가질 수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어쨌든 그것 때문에 상승하는 그 항목이 크게 쌓이지 못해서 그래서 목표가가 크게 높지 않습니다. 14,590원입니다. 기초분석 6개 중 여섯 번째 증권사별 투자 의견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시가총액 순위로 코스피 293입니다. 당연히 증권사에서 투자 의견을 내기에는 너무 시총이 작죠. 추세 확인 5개 중에 첫 번째 기본 차트입니다. 상승장이고요. 거래량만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씩 보면 일봉과 5일선은 상승 중에 있고요. Parabolic SAR와 ADX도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DEMA와 MFI도 상승 중에 있고요. OBV도 그렇고 MACD oscillator와 Stochastic Slow는 상승 중에 있습니다. 외국인 순매수 누적도 잠깐 누그러지긴 했지만 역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거래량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표와 차트들이 상승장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세 확인 5개 중에 두 번째 삼선전환도입니다. 상승장이고요. 두 지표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 확인 5개 중에 세 번째 플로우 차트 역시 이것도 상승장 시그널이라고 하겠습니다. 추세 확인 5개 중에 네 번째 EQ 볼륨 차트, 이것도 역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장입니다. 상승장 시그널이고 상승 추세라고 보겠습니다. 추세 확인 5개 중에 다섯 번째 일목균형표 상승장의 강세장입니다. 여기서 후행스팬, 기준선, 전환선, 일봉과 구름대 모두 다 양호합니다. 다음은 매매 시그널 첫 번째 파라시스템입니다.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기본 차트에서 보셨죠. 그래서 파라볼릭사가 강세고 ADX, DMI 모두 다 강세입니다. 강한 상승 추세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눌림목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앞으로 몇 번은 더 눌림목 이야기를 할 겁니다. 현재 상승장이고 지금 들어가기 부담스러우시면 눌림목이 왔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도 투자의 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매매 시그널 셋 중에 둘입니다. 차이킨스 oscillator와 RSI인데요. 모두 상승장입니다. 상승 시그널 유지 중이고 역시 눌림목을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도 매매 시그널 셋 중에 셋, DMA, TEMA, MFI입니다. 매수 시그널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눌림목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정리 리스트입니다. 업종 분석 오늘도 세 번째 연속으로 코스피를 보았고 상승하면서 강보합을 만들었습니다. 기초 분석을 해보시면 재무표는 특 A 등급의 저평가고요. 그리고 P&L 목표가는 14,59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증권사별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나머지 항목들은 상승장이고 매수 시그널이었습니다. 이게 기초 분석이었고요. 다음은 추세 확인 상승장이었고 매매 시그널은 매수였습니다. 매매 시그널에서는 거래량이 제일 문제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어쨌든 추세는 상승이고 매수가 유력하지만 지금 들어가는 것은 좀 부담스럽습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도 제 생각에는 눌림목이 왔을 때 들어가는 것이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가격과 거래량의 불일치와 divergence가 있어서 문제입니다. 거래량 이외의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다른 말로 divergence가 해소되는 때, 즉 눌림목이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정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C19 예방 꼭 기억해야 할 행동수칙 12가지. 공지사항입니다. 차트나 지표 분석은 정밀하지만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분석 요청을 사양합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감사합니다.